뒤에서 빵빵합니다.
네.
근데 우리 직원이 이제 빵빵해요. 주차장에 들어가서 제가 내릴 때 우리 또 직원들이 또 어떻게 보면 당황하기도 하고.
경차 타는 시장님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거든요.
예.
근데 평소에 이제 경차를 타고 출퇴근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뭐 관용차도 있고 또 비서도 있습니다만은 뭐 굳이 시장이 출퇴근할 때 꼭 관용차를 타야 되냐 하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음.
저희들 공무원들은 자기가 손수 출퇴근할 때 다 운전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저에게 준 기득권이지만은 그것을 작은 것이라도 하나 기득권을 내려놓고 오히려 겸손한 자세로 시장에 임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음.
근데 경차를 이용을 하시면은 수행 기사 한 분에 수행 비서 한 분, 이제 시장님 타셔야 되는데 세 분이 혹시 타고 다니십니까?
네, 네.
제가 운전할 때는 뭐 수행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그런 수행 비서를 제가 이제 줄인 것은 그 지시에 지금 공직자들이 지금 뭐 출산, 육아, 병가로 인해서 한 100여 명이 지금 결연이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다 보니 제가 민원 업무도 지금 가중되고 그 경무부서나 인허가부서, 사업부서에서는 지금 직원이 없어서 지금 뭐 난립니다. 공무원을 좀 충원시켜 달라 하는데 다만 당장 지금 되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시장 부속실에 있는 비서를 2명이나 줄여냈습니다. 4명이 있었는데 50%를 줄여내서 이제 경무부서로 보내고 제가 스스로 이렇게 내려놓고 행동하지 않으면 다른 직원들이 이렇게 따라오질 않기 때문에 또 제가 이제 누리는 기득권의 하나라면은 오히려 내려놓고 또 솔선수범해서 다른 부서의 동료 직원들이 좀 동의하고 따라오도록 또 언제나 제가 마치고 나면 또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어. 음.
그때 과연 누가 그렇게 저를 모시주고 관용차를 이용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돌아갔을 때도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오히려 겸손하고 과정을 보는 것이 앞으로 저희 인생에는 훨씬 더 바람직하고 또 보람
네.
음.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고.
내려놓는 이런 마음가짐이라든지 아니면 가치관도 있으시지만 또 경차를 또 선택을 하셔서 좀 화제가 된 것도 있는데요. 사실 좀 우스갯소리로 요새는 이게 뭐 차가 인격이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뭐 경차를 타고 다니면서 있었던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게 없으신지.
그럼요.
네, 시청에 이제 제가 몰고 가다 보면은 뒤에서 신호를 조금 늦게 감지해서 출발이 늦다 보면은 뒤에서 빵빵합니다.
네.
근데 우리 직원이 이제 빵빵해요. 주차장에 들어가서 제가 모닝 차를 대놓고 내릴 때 우리 또 직원들이 또 어떻게 보면 당황하기도 하고
예.
아, 시장님.
또 신기하기도 하고 이제는 뭐 우리 이제 직원들이 제가 이제 경차를 타고 다니는 것을 다 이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때가 한번 있었습니다.
얼마나 놀랐을까, 그분은.
그러니까요.
빵빵 하고 내렸는데 느닷없이 시장이 딱 나오면은 제가 볼 때 그분이 아마 심정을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으세요?
시장님이 내리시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삶 자체가 워낙 처절하게 가난 속에 살았기 때문에 제가 편안한 생활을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찌 보면은 뭐 전혀 불편함은 못 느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